안녕하세요. 지수영이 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약속을 지키러 왔습니다.
뭔 소리야? 이 편 찍었잖아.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아니 아니 브롤스타즈 일 편을 보시면 좋아요 다섯 개 넘으면 그 특별 게임 아니 아니요 아니 특별 특별 게임을 한번 가지러 오라고 했는데 오라고 제가 오려고 했는데 자 그게 넘었습니다.
이 편 찍는다고 했었죠? 이 편 찍었고, 삼 편 찍었고, 이제 사 편 찍을 차례예요.
자 그게 넘었겠냐 하시, 하겠지만 몇이냐면 일곱 개입니다.
야, 멋있.
무려 좋아요가. 와 많죠. 우선 시작하겠습니다. 새 거예요. 완전 새 거. 새 거를 한번 들고 와봤고요. 일단 얘를 지우겠습니다. 고양이를. 자 새로운 애를 만날까요? 여기 다
야,
왜요?
옛날에 어린이집 친구들 이거 보면 진짜 놀라겠다. 인정?
아, 잠깐만요. 이거 침대.
아, 침대 왜 가져왔어?
우선 여기 침대에다가 배경을 꾸밀 거예요, 제가.
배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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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방방방방방방.
아니, 아니 그 집 배경 말고 집 배경 말고 저는 요거 요거 요 배경을 선호합니다.
아하 아하. 제가 아주 좋은 배경을 그려줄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전 집, 아! 딴 거 만들 거예요.
아, 내 팔 꺾였잖아. 뭔 소리야. 이.
여기에 체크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쪽 호텔 호텔의 구조를 어떻게.
빠빠. 자, 들어가자. 아! 영재가 나 무릎.
자, 그럼 어쨌든 여기 빨간 카펫을 깔겠습니다.
빨간 커펫이 아니라 그냥 빨간 공 아니야.
이렇게
케케케케케케. 와, 캡처입니다. 케케케케케. 와, 토마토다. 케케케케케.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더러워. 으, 더러워.
여러분 용이가 이상해졌어요.
으, 더러워. 으, 더러워. 뭐야 이거. 더러워. 으, 더러워.
뭐가 들어? 뭐가 더러워? 뭐가?
니가.
야? 어서 어쨌든 해볼게요.
아, 또 꺼졌어.
계속 꺼진대요.
서버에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꺼지는데? 충전하면 그거 되거든 어차피.
안 되면 어떡할래요? 카펫을 깔아주고 검정
아이, 서버 왜 이래? 새로운 서버 진짜 헥스. 와, 진짜 이상한 서버야. 막 여기 이상한 서버인데, 와, 완전 이상한 서버인데 여기 이상한 외부 프로그램 핵이 깔려있나 봐요. 이상한.
저요?
자, 이렇게 했고요. 다음 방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삼 분이 걸려서 중요할 텐데 이, 이 영상은 몇 분짜리게요?
한 시간짜리.
아니야.
맞다고 알겠어. 야, 나 식, 야, 나 육십칠 퍼, 육십칠 퍼.
아니라고. 그래서요.
나 식스 세븐 초.
식스 세븐 초? 식스 세븐 초는 없어요.
태블릿이 이상해. 식스 세븐 초.
식스 세븐은 안 영어도 없고요.
식스 세븐 있어.
식스, 식스, 아니 식스, 여섯, 세븐, 일곱.
그니까 육칠.
그래도 백 살은 안 죽네.
아, 아, 아! 살려주세요.
이십삼 년 다 살면 구십아홉이네. 판사 말 잘하네. 에?
자, 여기.
일반적으로는 밑에서 쿠데타를 하는데 후면 선출된 선출자가 쿠데타를 일병께서 해가지고
다음 방. 이번 룸은 스위트룸이에요. 음, 살짝 좁게 만들고, 살짝, 이게 좁으니까 우선 잘 만들어 볼게요.
호타 이거 언제 이름 바꿨냐 이거? 언제 이름 바꿨어?
저는 거짓말로 많이 해갖고 저는
이름 바꿨으니까.
뭐?
이름 바꿨어요.
기록을
야, 네가 거짓말했어 저번에.
거짓말로 많이 해가 맞다는 게 가면 이제 한마디씩
네가 이거 이름이 갑자기 내 이상한 내 이름 적어놓고 갑자기 <clears throat> 여기 이상한 데 적어놓고 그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선 여기 이렇게 다 만들었고 더블룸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에이비씨 넣고 일, 공, 비 만들어놓고, 자, 그럼 다음 방으로 가시죠. 오늘 한, 한 구 분짜리는 아니네, 아니네. 한 팔 분, 팔, 구 분짜리? 십 분짜리 영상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우선 캐, 캐릭터 왜 만드냐? 일단 배경부터 만드시죠. 아니, 배경을 좁고 잘 만들어야 돼. 요? 자, 그러면 배경을 잘 그려야 되는 게, 아, 이렇게 얇은 거로 이렇게, 이렇게,
빠빠.
그만 먹을 거야.
이렇게,
그래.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반 잘랐는데 전부 다
아, 그냥 다 먹을래.
그래.
꼬마 물 줘.
그래. 그래, 뭘
어. 그럼 수돗물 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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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빠 생수 안 줘? 수돗물 줘 그럼. 아빠 수돗물 먹으면 어떻게 돼? 수돗물 먹을까? 나? 수돗물 먹을까 그러면? 먹어?
아, 저거 안내방송 저거.
아니야, 미리 끓여서 먹으면 미래는 사라져.
제가 다 만들었고, 그 침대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방송 때문에 신경 쓰이는데 해야죠. 또. 아니겠어. 진짜 좋다.
그래요.
자, 그러면 다 만들었고 여기에 일공삼 또 코코 지우고 이번엔 무슨 룸 만들 거냐면 제일 나은 투룸. 다시 투룸에 침대를 다시 침대를 다시 침대 다시 침 아, 이게 아니야. 다시 침대를 설치. 다시 침대를 설치. 끝! 여기에 안녕히 계세요 라고 할 줄 알았죠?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여기 끝나겠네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약속은 지켰죠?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쿠키 영상입니다. 쿠키 영상. 이대로 끝내기는 아쉬워서 쿠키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게 펜으로 하는 거거든요. 자, 보지 않은 기능이에요. 그쵸? 보지 않은 기능이면 놀라실 수도 있지만, 네. 자, 소리를 크게 하면